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눌 강지영 목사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개봉했던 타이타닉이라는 영화는 침몰해가는 타이타닉호에 담긴 이야기입니다. 영화에서의 마지막 순간인 침몰해가는 배의 갑판 위에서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이라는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을 연주하는 모습은 최고의 명장면으로 꼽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상황이 실제 있었던 일이라는 것이 더 큰 감동과 울림이 됩니다. 타이타닉이 잠겨가는 마지막 순간까지 찬송을 연주하며 혼란 속에 잠긴 사람들을 위로하는 음악가들의 모습은 정말 용감하고 인상 깊었습니다. 가장 깊은 슬픔의 상황, 절망의 상황, 죽음의 상황 가운데에 놓여 있을 때 여러분은 어떠한 모습으로 그 상황을 마주하시겠습니까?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그럼에도 찬양, 그럼에도 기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 이십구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나는 지쳤고 슬픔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이 나를 높은 곳으로 건지게 하소서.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감사하며 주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소 한 마리보다 뿔과 발굽 달린 황소 한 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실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기뻐할 것입니다. 너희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아, 너희 마음이 살아나리라. 여호와께서는 가난한 사람들의 말을 들으시고 그 사로잡힌 백성들을 모른 척하지 않으신다. 하늘과 땅이 그분을 찬양하고 바다와 그 안에 움직이는 모든 것도 그분을 찬양하라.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실 것이요 유다의 성들을 다시 지으시리라. 그러고 나면 백성들이 거기 정착해 그 땅을 차지하게 되리라. 그 종들의 씨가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요 그분의 이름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거기 살게 되리라.
지치고 슬픔으로 가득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계속해서 찬송하며 영광을 돌립니다. 그가 그럴 수 있었던 것은 사로잡힌 백성들의 상황을 모른 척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기도는 이제 탄식과 호소하는 기도에서 감사와 찬양의 기도로 바뀌게 됩니다. 절망과 분노가 희망과 확신으로 옮겨지는 순간인 것이죠. 상황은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지만 기도하는 이의 마음이 변한 것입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입니다. 나는 지쳤고 슬픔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이 나를 높은 곳으로 건지게 하소서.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감사하며 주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그의 네 가지 사랑이라는 책에서 누군가를 사랑할 때 상대방의 필요와 욕구를 이해하고 그에 맞게 사랑을 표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의 말처럼 사랑의 표현은 받는 사람에게 맞춰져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계속해서 말하고 요구하는 것이 아닌 상대방을 바라봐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그분의 마음에 맞는 사랑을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물보다 예물을 드리는 자의 진정한 마음을 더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리는 찬양과 기도입니다. 찬송과 감사로 영광을 돌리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의 마땅한 삶입니다. 진짜 믿음은 깊은 고난의 중심에서 확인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수렁에 빠진 절망 가운데서도 두려움으로 매몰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인 것이죠. 다윗은 이어서 너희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아, 너희 마음이 살아나라 고 말씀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살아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마다 새로운 삶의 희망과 소망이 넘쳐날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절망 가운데 포기와 분노를 내려놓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와 찬양을 시작해 보십시오. 그럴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그럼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우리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오늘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떠올리며 기쁨의 찬양을 드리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다윗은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을 향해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선포합니다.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늘과 땅이 그분을 찬양하고 바다와 그 안에 움직이는 모든 것도 그분을 찬양하라. 수렁에 빠져 디딜 곳이 없는 상황에서 시작한 기도와는 완전히 다른 승리의 찬양을 드립니다. 하늘과 땅, 바다와 그 속의 모든 생물들을 찬양의 자리로 초대해서 하나님께 마땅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각자 주어진 자리에서 지음받은 모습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일하셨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깊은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높이는 것이죠.
다윗의 시선은 이제 시온으로 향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의 성들을 다시 지어 견고하게 하실 것을 간구합니다. 그리고 그 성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많은 후손들이 살게 될 것을 축복하며 기도하죠. 바로 앞에 선 모세는 애굽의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당연한 삶입니다. 묶인 것으로부터 자유하게 되고 절망 가운데서 새로운 소망을 얻는 자의 삶은 찬양과 예배의 삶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이죠. 이러한 자들의 삶을 통해 온 세상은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도 함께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마음이 절망에 빠져 헤어나올 수 없을 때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우리의 마음은 동전을 뒤집듯이 그냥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바꾸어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기쁨으로 바꾸시며 놀랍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얼마 전 두 번째 이야기로 나온 애니메이션 인사이드 아웃을 통해 우리 안에 일어나는 세밀한 감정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슬픔이 기쁨이 되고 불안한 마음이 평안을 얻게 되고 당황했던 감정이 사그라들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우리의 내면에서 쉴 새 없이 요동치는 감정들이 편안하게 안정감을 누릴 수 있다면 참 좋겠죠. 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우리는 때로 너무 힘이 들고 지쳐서 기도조차 할 수 없는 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 앞에 놓인 어려운 상황들 가운데 다윗처럼 그럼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면 모든 문제가 사라지고 평안과 기쁨이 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를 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는 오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 머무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절망 가운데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며 찬양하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